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주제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치매 예방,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치매 걱정 없이 살아가는 삶입니다. 백세 인생이라는 말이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지금, 우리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건강하고 기억이 또렷한 삶을 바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치매는 나이 탓이니까 어쩔 수 없지 않을까? 내 머리가 흐려지는 건 그냥 노화일까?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말합니다. 치매는 어느 정도 예방 지연할 수 있다. 즉, 지금부터 어떤 습관을 만들고 지켜가느냐가 미래의 기억과 두뇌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뇌 사용법 열 가지를 이야기 드릴 건데요. 하지만 숫자만 많으면 어렵죠. 그래서 크게 다섯 개의 챕터로 나눠 설명드리겠습니다. 각 챕터마다 두 가지씩 총 열 가지 방법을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 편안히 앉으셔서 내 머리를 지키는 하루를 시작해 보길 바랍니다. 챕터 일. 몸이 건강해야 뇌도 반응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신체 활동입니다. 매일 몸을 움직이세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이 노년의 뇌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예컨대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가벼운 집안 체조 등이 포함됩니다. 그럼 왜 몸을 움직이는 것이 뇌에 좋을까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도달합니다. 신체 활동은 뇌 속 신경 가소성을 유지시켜줍니다. 무엇보다 움직임이 멈추면 뇌도 정체되기 쉽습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매일 최소 삼십 분 걷기 또는 체조를 해보세요. 집 안에서라도 일어나서 팔을 쭉 펴본다. 창문 열고 동작 오 번 한다. 이런 방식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내 몸이 살아 움직일 때 내 머리도 살아 움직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심혈관 상태와 대사 건강을 챙기는 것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은 단지 몸 건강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 건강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특히 혈관이 건강하지 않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고 뇌세포가 제 기능을 잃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정기적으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를 받으세요. 만약 약을 복용 중이라면 꾸준히 체크하고 관리하세요. 식사나 운동으로 대사 상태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병행하세요. 몸 안의 혈관이 좋아야 머릿속 회로도 파손되지 않습니다. 챕터 이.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는 살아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매주 하나씩 새로운 걸 시도하세요. 배움은 뇌의 숨입니다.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서서히 기능이 떨어집니다. 최근 연구에서도 새로운 언어나 악기, 취미 등을 배우는 것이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컨대 글쓰기, 사진 찍기, 스마트폰 앱 배우기 등이 해당됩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이번 주엔 이것 하나 배워본다 라는 작은 목표를 세우세요. 스마트폰 동영상 하나 만들어 본다. 배우는 과정에서 느끼는 어려움이 뇌를 깨웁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시도 자체가 의미입니다. 새로운 경험이 쌓일수록 머릿속 회로는 반짝입니다. 두뇌 게임과 사고 훈련 병행. 네 번째 방법은 두뇌 훈련입니다. 퍼즐, 퀴즈, 체스, 숫자, 게임 등 머리를 쓰는 활동이 뇌의 여러 영역을 자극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런 인지활동은 치매 위험을 낮추는 데 긍정적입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하루에 십 분 정도 퍼즐이나 숫자, 퀴즈를 풀어보세요. 스마트폰 앱에서도 간단한 기억력 게임 등이 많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면 즐거움도 배가 됩니다. 머리를 조금만 사용해도 뇌는 더 오래 작동합니다. 챕터 삼 사회적 활동과 대화가 뇌를 지켜줍니다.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 사람과의 만남을 꾸준히 유지하세요. 관계는 두뇌의 휴식이자 자극입니다. 사람과의 대화, 모임, 커뮤니티 활동은 노년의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회적 고립이 인지기능 저하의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매일 누군가에게 간단한 안부 문자, 전화 걸기, 동네 모임, 취미 동아리 참여. 오늘 누구와 이야기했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세요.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뇌는 반응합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세대 교류 혹은 봉사활동입니다. 젊은 세대와의 소통이나 지역사회 봉사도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 새로운 역할은 뇌를 활성화시키는 촉매제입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손주 돌보기, 지역 아동시설 도우미, 마을 행사 지원 등 나만의 역할을 작게라도 찾아보세요. 그 역할이 뇌에게 새로운 미션이 됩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존재한다는 느낌이 뇌에 가장 좋은 약입니다. 챕터 사 몸에 좋은 음식, 뇌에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 방법입니다. 뇌 건강 식단을 선택하세요. 먹는 것이 곧 기억을 만든다. 뇌 건강에 좋은 식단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지중해식이나 뇌 건강 식단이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을 낮추는데 긍정적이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하루 한 끼라도 녹색 채소, 베리류, 견과류 포함해보세요. 가공식품, 과도한 당, 포화 지방은 줄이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알코올은 적당히. 뇌에게 좋은 음식을 주면 뇌는 더 오래 기억합니다. 여덟 번째 방법은 생활습관 전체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흡연, 과도한 음주, 수면 부족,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담배는 끊거나 줄이세요. 음주는 적당히, 과음은 피하세요. 하루 수면 시간과 질을 점검하세요. 스트레스 관리 명상이나 여유 갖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뇌는 몸의 거울이고 몸은 뇌의 보호막입니다. 챕터 오 잠과 휴식이 두뇌 회복의 시간입니다. 아홉 번째 방법입니다. 질 좋은 수면을 확보하세요. 잠이 제대로 들어야 머릿속도 정비됩니다. 수면이 부족하거나 수면 패턴이 깨져 있으면 기억력과 인지 기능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수면 중 뇌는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과 단백질 찌꺼기를 제거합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침실 환경을 조용하고 어두운 상태로 유지하세요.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낮잠이 너무 길거나 밤에 자주 깨면 점검해 보세요. 카페인, 술, 늦은 저녁 식사는 수면에 영향을 줍니다. 좋은 잠이 머릿속 정화를 시작합니다. 마지막 방법입니다. 정신적 휴식과 리셋의 시간 가지기. 머리를 쉬게 해야 뇌가 다시 활짝 핍니다. 우리는 쉬는 시간을 소홀히 하죠. 그러나 휴식과 여유가 없는 뇌는 서서히 피로해지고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도 휴식 명상 여유 있는 시간이 인지 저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된다는 결과들이 나옵니다. 실천 제안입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좋아하는 음악 듣기, 창밖 바라보기, 따뜻한 차 한잔 하기. 주말이나 하루 중 삼십 분이라도 산책하고 머릿속을 비우세요. 뇌에게 쉬는 시간은 곧 회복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백세 인생, 치매를 막는 가장 쉬운 두뇌 사용법 열 가지라는 주제로 다섯 개의 챕터에 나눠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짧게 다시 정리해 볼게요. 몸이 건강해야 뇌도 반응합니다. 운동과 신체 건강 관리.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는 살아납니다. 학습과 두뇌 훈련. 사회적 활동과 대화가 뇌를 지켜줍니다. 관계와 역할. 몸에 좋은 음식, 렴에도 좋습니다. 식단과 생활 습관. 잠과 휴식이 두뇌 회복의 시간입니다.
수면과 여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문장 드릴게요. 치매는 운명일 수 있지만 습관이 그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내일의 기억을 지키기 위해 지금부터 하루 한 가지라도 습관을 바꿔보세요. 걷기 하나, 책 한 페이지, 친구에게 전화 한 통. 그 작은 변화가 쌓여서 오랫동안 또렷하고 건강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머리가 밝고 마음이 편안하고 노년의 인생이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